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주식 전도사 거북이 투자 변화와 혁신 아이콘 정남출티비입니다. 구독자 영상자에 큰 힘이 됩니다. 귀한 팔백팔십오 명의 구독자를 모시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십오 분 천칠백삼십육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 건강하셨습니까? 오늘 저는 제가 모셨던 현대자동차 사회에 나오셔서 이제 그 교회 장로님이셨는데 팔십오 세에 돌아가셨는데 네 번까지 가면서 오늘 장지까지 따라갔는데 완전히 그 분고를 바로 양 돌멩이 그 하는데 소망교회 소망관 그 옆에 그냥 뿌려서 완전히 흔적이 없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또 그건 또 처음 제가 봤습니다. 참으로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참으로 인자하시고 참으로 존경하고 훌륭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달 전에 뇌에 그 무슨 암이 생기셔가지고 급성이 되셔서 두 달 만에 병원에 계시다가 호스피스 병원, 용인의 원주의 그 호스피스 병원에서 계시다가 참으로 아주 참 깔끔히 돌아가셨다 합니다. 근데 아무튼 건강하시기를 모든 분들에게 기, 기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 꼭꼭 건강하시고요. 꼭 건강 살피시기 바랍니다. 어제 코스피는 이천오백육십일 점 일오 하락 영 점 일사, 코스닥은 칠백사십삼 점 삼팔 상승 일 점 삼사를 기록 마감했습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는 다우 영 점 오구, 나스닥 영 점 영구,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삼팔, 필라델피아만 영 점 팔일 하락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트럼프 랠리가 지속, 다우지수 첫 사만 사천 선 돌파, 에스앤피 오백도 한때 육천 선을 넘어 올해 최고의 한 주가 이번 한 주가 됐답니다.
빅테크 탑텐, 엔비디아 하락 영 점 팔사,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영 점 육공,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육팔, 아마존 영 점 팔구, 메타 일 점 일육, 구글 일 점 삼삼, 브로드컴 영 점 영구, 넷플릭스 영 점 영일, 에이디엠 일 점 이오, 아홉 종목 하락하고 테슬라만 팔 점 일구 급등했습니다. 테슬라는 애프터 마켓에서도 지금 상승으로 돌아서 있습니다. 참으로 대단합니다. 그러면 뉴스원 기사, 어디 줄 설까? 트럼프 귀환에 수혜주 찾기 들썩. 전문가들 입모아 조선, 방산, 건설 투자들 몰리며 수혜주만 상승. 당분간 극단적 트럼프 트레이드, 중장기 전략은 실제 정책 살펴야. 예, 서울 뉴스원의 박승희 기자. 증시 전반이 부진했던 전날 조선업종은 불기둥을 쏘아 올렸다. 미국 제사십일 대 대통령 재선에 성공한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의 한마디 때문이었다. 그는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에서 미국 조선업이 한국의 도움을 필요한다며 조선 협력을 언급했다. 트럼프 당선인의 백악관 복귀 소식에 국내 증시는 극단적인 트럼프 트레이딩 장세로 들썩이고 있다. 취임은 내년 일월 중순이지만 벌써부터 트럼프 정부 수혜가 어디 먼저 미칠지, 어디에 투자 줄을 대야 할지 주시하는 분위기다. 팔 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코스피 이백 중공업지수는 전날 하루 만에 오 점 오일 퍼센트 오르며 코스피 시장 내 지수 중 가장 가파른 상승률을 기록했다. 구성 종목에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현대미포조선, 한화오션 등 조선주가 포진해 있다. 조선주는 개별 종목에서도 상승률 일 위를 싹쓸이했다. 코스피 시장에서는 한화오션이 전일 대비 이십일 점 칠육 퍼센트 올랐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현대힘스가 삼십 퍼센트 상승해 상한가를 기록했다. 같은 날 코스피가 영 점 오이 퍼센트 오르고 코스닥은 일 점 삼이 퍼센트 내린 결과는 대조적이다.
우주항공주도 급등했다. 유성통신기술 기업인 제노코, 유성통신 단말기 및 시스템 개발업체인 에이피유성도 상한가를 기록했다. 한화시스템 구 점 칠구 퍼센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사 점 오이 퍼센트, 한국항공우주산업 일 점 팔이 퍼센트 등 방산주도 상승세를 이어갔다. 증권가 안팎에서는 트럼프 행정부 이 기 수혜 산업을 골라내는 데 집중하고 있다. 아이엠 증권리서치센터는 방산, 조선, 화학, 건설을 수혜 섹터로 꼽았다. 삼정 케이피엠지는 트럼프 이 기가 조선 건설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외에도 전문가들은 원전, 자율주행, 바이오 헬스케어 등 업종을 추정했다. 방산주는 트럼프 당선인이 전 세계 경찰국 대신 미국 우선주의를 주장하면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대두될 가능성이 큰 데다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회원국 방위비 인상으로 타 국가들의 국방비 지출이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에 수혜주로 거론되고 있다. 중장기적으로 방산 수출 기회가 확대될 것이라는 예상이다. 조선주는 미국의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 수출 승인 재개로 인한 훈풍과 중국 조선업 견제 심화에 따른 국내 기업 반사이익 기대의 수혜주로 꼽혀왔다. 우크라이나 재건에서 기회를 얻을 건설주, 전통 에너지 선호의 친원전 성향인 트럼프 정부 기조에 따른 원전주, 중국 기업 배제 반사이익에 따른 바이오주 수혜도 기대됐다. 다만 수혜주 급등 흐름이 장기간 이어질 것으로는 단정하기는 어렵다는 게 증권가 판단이다. 당장은 트럼프 당선인의 정책 기대감으로 급등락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실제 정책 흐름에 따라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한다는 것이다. 이윤택 케이비증권연구원은 금융시장은 노출된 뉴스를 장기간 나눠서 반영한 경우는 없다며 수혜주로 여겨지는 것은 단기에 가격 반영을 하고 정말 펀더멘털이 좋아질 업종으로 넘어갈 것이라고 전망했다. 그는 업황 트렌드인 에이아이 산업 중 트럼프 규제 완화로 날개를 달 업종에 주목한다고 했다.
이수정 메리츠증권연구원은 트럼프 부임 전까지 트럼프 정책 불확실성에서 자유로운 바이오, 조선, 방산, 기계 관련 종목이나 value up 같은 국내 고유 이슈로 움직이는 섹터가 선전할 것이라며 트럼프 이 점 영 시대 수혜주 여부는 대중국 정책에 따른 반사이익 유무에 따라 결정되리라고 본다고 말했다. 뭐 누구나 이제 알, 알고 계시죠? 방산주, 조선주, 원자력주는 앞으로 장기간 가장 전망이 좋은 종목이라고 다 기억하시고요. 조금 이따 이티에프에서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를 설립하고 로고를 제작하여 특허청에 상표, 상표 등을 마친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티비입니다. 금융문맹 탈출을 할 수 있는가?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습니다. 폭락은 짧고 상승은 깁니다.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입니다. 인류 최고과학자 아인슈타인 박사는 복리는 원자탄보다 핵폭발보다 더 강한 폭발력, 복리는 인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며 인류의 팔 대 불가사라는, 불가사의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시청자는 그렇습니다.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일찍이 여유자금으로 우량 주식에 장기 투자하여 분산 투자하는 것입니다. 일찍이 우량 기업에 분산 투자하여 장기 보유하신데 그 분산 투자는 이티에프 상장 지수펀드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돌에 백만 원을 예, 아빠 엄마가 지혜롭게 그 계좌를 구성해서 꼭 주식을 이티에프로 투자해 주시라는 것과, 두 번째는 어떤 경우든 무조건 아르바이트라도 수입의 십 퍼센트는 개인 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에 가입하셔서 하루에 커피 한 잔, 담배 끊고 음주 줄이고 대중교통에서 만 원꼴을 절약해서 매월 삼십만 원씩만 육십 세까지 삼십 년 꾸준하게 곧 제가 말씀드릴 이티에프에 분산해서 투자하시면 장기간 복리 폭발로 연 십오 퍼센트만 돼도 육십 세 사십억이나 큰 돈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가 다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또 금융을 알고 또 행복하기를 기원하여 마지 않습니다. 그러면 첫돌 백만 원 펀드 가입의 기적, 엄마 아빠의 지혜. 첫돌 백만 원만 펀드 가입해주면 연복리 십오 퍼센트 적용 시 육십 세 사십억, 칠십 세 백삼십억, 팔십 세 육백오십억, 구십 세 이천육백육십억, 백 세 일조 부자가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예, 아인슈타인 박사가 발명한 복리의 마법 칠십이 법칙이 있습니다. 칠십이를 연 수익률 나누면 원금이 배가 되는 기간 계산법입니다. 저는 십오 퍼센트만 봅니다. 지금 제 추천할 열 개 종목 이티에프는 오십 퍼센트가 연 수익률이 높지만 저는 일단 보수적으로 십오 퍼센트만 저는 기대합니다. 그럴 경우 첫돌 백만 원이 다섯 살에 이백, 열다섯 살, 열 살에 사백, 열다섯 살에 팔백, 스무 살에 천육백, 스물다섯 살에 삼천이백, 서른 살에 육천사백, 서른다섯 살에 드디어 일억 이천팔백 이렇게 꾸준히 해서 육십 세 사십억, 칠십 세 백육십삼억 이렇게 백 세 일조로 대폭발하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고요. 꼭 첫 수입부터 십 퍼센트는 미래를 위해서, 노후를 위해서 꼭 개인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에 꼭 투자하시고 남은 돈으로 생활을 해야 되십니다. 생활하고 남은 돈으로 저축하려면은 그렇게 항상 돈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저 경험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첫돌 백만 원 펀드, 상장지수펀드 이티에프 가입해주면 연봉 십오 퍼센트 적용 시 육십 세 사십억, 칠십 세 백삼십억, 팔십 세 육백오십억, 구십 세 이천육백육십억, 백 세 일조 부자 된다. 그러면 왜 이티에프에 투자해야 될까요? 장점. 첫째, 안정적으로 여러 기업 분산 투자. 두 번째, 운용 비용 투명하게 공개. 그렇습니다. 세 번째, 장기적 종목 점검 투자 비율, rebalancing 운용 만약은 매년 지켜봐가지고 더욱더 전망이 좋고 수익을 많이 내는 기업으로 편입하고 부진하고 앞으로도 전망이 떨어지는 기업은 퇴출하는 것을 rebalancing, 조정이라 그럽니다. 네 번째, 일반 수익형 펀드에 비해 저렴한 운용비가 아주 저렴합니다. 그리고 소액 투자도 가능하고 주식처럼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열 종목 중 여섯 종목은 미국 주식 지수, 네 종목은 한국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종목 타이거 미국 tech top ten 주가 이만 천사백사십 원, 최근 일 년 오십 점 오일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 에이스 미국 Big Tech Top Magnificent Seven 플러스 만 오천사백칠십 원 오십삼 점 육이 퍼센트 상승. 삼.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삼십육 점 육칠 퍼센트 상승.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십칠 점 일 퍼센트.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오십삼 점 영사 퍼센트. 여기까지가 미국 주식의 상장지수 펀드, 예, 국내에서 투자하는 것이고, 다음 네 종목은 국내 우리, 예, 기업의 주식입니다. 타이거 헬스케어 top ten, 헬스케어 중에 종목 중에 다섯째 최고 종목들 육십일 점 팔구 대단합니다. 타이거 바이오 top ten 오십오 점 삼구, 타이거 이백 중공업, 조선, 방산, 원자력 이렇게 해서 세 종목가 있는데, 예, 타이거 이백 중공업은 연 최근 오십칠 점 영사 퍼센트 플러스 K방산 구십 점 영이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 현재 예, 상승 그, 어, 숫자입니다. 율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예, 오십오 세부터 요즘 오십오 세 나이도 아닙니다만 칠십구 세까지 연금 수령 실태, 한 개 이상의 연금 수령 오십 점 삼 퍼센트, 우리나라 칠백칠십팔만 삼천 명. 예.
남자들은 남성 오십삼 점 칠 퍼센트, 여성은 사십칠 점 일 퍼센트 수령. 월 평균 연금 수령은 우리나라 칠십오만 원, 십만 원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이시디 주요국 노인 빈곤율이 어느 나라 가장 빈곤할까요? 참으로 아쉽고도 저 가슴 아프게 대한민국 일 위 사십 점 사 퍼센트, 백 명당 사십 명이 빈곤합니다. 이 위 에스토니아 삼십사 점 육, 삼 위 라트비아 삼십이 점 이, 사 위 리투아니아 이십칠 점 영, 오 위 미국 예, 이십이 점 팔, 육 위 호주 이십 점 육, 칠 위 일본 이십 점 영, 팔 위 영국 십사 점 일, 구 위 캐나다 십이 점 일, 십 위 독일 십일 퍼센트, 십일 위 이탈리아 사 점, 이탈리아 십 점 삼, 십 위 프랑스 사 점 사, 십삼 위 덴마크 사 점 삼, 십사 위 노르웨이 삼 점 팔. 자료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 이천이십이 년 발표 내용입니다. 한미 국 주요국 주식 보유기간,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십칠 점 팔 개월, 홍콩 에이치아이 지수 이십칠 개월, 일본 티피엑스 지수 십사 점 삼 개월, 중국 에스에이치오 씨오엠피 칠 점 사 개월, 한국 코스피 사 점 구 개월, 코스닥 일 점 일 개월. 한국 미국 가계 부동산과 금융자산 비율. 한국 이십삼 년 부동산 칠십육 퍼센트, 금융자산은 고작 이십사 퍼센트. 미국은 부동산은 삼십사 퍼센트, 금융자산은 육십육 퍼센트. 그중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 한국은행 발표 통계, 한미 현금 주식 보유 펀드 비율, 한국 현금 보통예금 원금보장이라는 미명하에 사십육 점 삼 퍼센트, 펀드 주식 조금 위험하다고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사십구 점 일 퍼센트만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십일 점 팔 퍼센트. 미국은 금융자산 육십육 퍼센트 되는데 현금 고작 십사 점 구 퍼센트, 주식 펀드는 사십구 점 일 퍼센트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금 백만장자 추이 이천십구 년 일 분기는 삼십사만 팔천백 명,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는 팔십육만 천이백칠십오 명, 미 연금 부자 평균 이십육 년 이상 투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조선일보 영주 닐슨 교수와 조선일보 경제부 방현철 경제학 박사와 대담한 내용이 상세히 적어져 있습니다. 한국 유가증권 코스닥 시가총액 이천오백오십팔 조, 한국 전체 금융자산은 오천이백삼십삼 조 오천백이십팔억 원, 가계에 잠자는 돈, 보통예금, 장롱, 금고에 들어간 돈 이천사백 조 원 사십오 점 구 퍼센트, 주식펀드는 고작 천백사십일 조 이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데, 만약에 이천사백 조 원 잠자는 돈이 자본시장 즉 주식펀드로 유입되면 연 오 퍼센트 배당 포함 전가고 삼백만 원의 소득 증가가 발생하고, 코스피는 이천육백인데 오천 피 돌파 가능, 주식 보유 액 배로 증가, 매년 백삼십사 조 이상 가계자금이 중고하니 이 돈들을 앞으로는 꼭 우량 제가 소개하는 이티에프에 꼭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주식 투자는 선택 아닌 필수입니다. 평범한 근로자도, 주부도, 교수도, 교사도, 또 군인도, 학생도, 은퇴자도 누구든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는 천 원부터 한국 주식 모든 주식을 조각으로도 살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런 이 좋은 제도를 주식의 그 주식시장의 꽃이, 경제의 꽃이 주식 아닙니까? 이 주식을 참 우리가 투자해서 모두가 노후에 안정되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 오늘 밤에도 늦은 저녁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